다음 중 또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세요 그랬어. 일 번 봐봐. 기역. 자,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이다. 또 해야 돼. 항상 뭐야? 표가 이거죠. 소수는 뭐로? 유한소수하고 무한소수. 자, 무한소수는 뭐로? 순환을 하는 애와 순환을 하지 않는 아이죠. 얘는 분수 나타내면 어떻게 돼? 이나 오. 기약분수 나타내면, 그죠? 분모가 이나 오로 돼 있는 거고, 얘네 둘을 또 뭐라고? 유리수라고 하죠. 이건 중삼 때 배우는 무리수. 근데 거기 뭐라 썼어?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이다. 말도 안 되잖아. 순환하지 않는 것도 있죠. 그 답이 식. 이 표 꼭 써놓고 시험 봐. 니은. 모든 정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. 맞냐? K. 모든 정수 삼. 분수 나타낼 수 있지 뭐야? 이분의 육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. 심지어 영도 삼분의 영. 됐어? 세 개 중에 아무것도 없는 게 영이잖아. 됐음? 그래서 다 맞고요. 니은은 동그라미. 자, 디귿. 유한소수 중에서는 하여튼 이 표만 만들면 되지. 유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. 말도 안 되잖아. 이해감? 그 다음에 미음, 리을. 영이 아닌 유, 유리수는 모두 순환수 나타낼 수 있다. 무슨 뜻이야 이게? 영 점 칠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고? 영 점 육구구구구구구. 그죠? 이해감? 무조건 밑에가 순환할 수 있게 만들어낼 수 있다고. 뭐든지. 그리고 자, 또 뭐야? 삼분의 일. 당연히 영 점 삼삼삼삼삼. 칠분의 이, 영 점 이팔일칠사칠. 여섯 개. 두두두두. 순환하잖아. 이해감? 아, 그러니까 리을은 맞겠다 이거. 됐어? 이거. 자, 이 번 별표.